요즘 금요일 밤 풍경 예전이랑 완전히 달라졌죠? 한때는 술잔이 모임의 시작 버튼이었는데 이제는 그 버튼이 전혀 다른 곳으로 옮겨갔습니다. 물론 여전히 불금의 관성에 젖어 취객들로 북적이는 곳들도 있죠. 불금의 상징 같은 홍대거리가 대표적이고요. 근데 중요한 건 거기서 지하철로 딱 몇 정거장만 옆으로 이동해봐도 풍경이 백팔십 도 달라진다는 겁니다. 한강변에선 러닝 크루가 줄지어 숨가쁘게 달리고 있고 한남동의 힙한 가에선 술 한 방울 없는 칵테일이 한 잔에 삼만 원씩 팔리고 있습니다. 이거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에요. 대한민국 사교의 정의가 통째로 뒤집히는 중이거든요. 예전엔 술잔 부딪히면서 비밀을 공유하는 게 친밀감의 증표였다면 지금은 같이 땀 흘리고 에스엔에스 마파라는 게 훨씬 더 강한 유대감을 만들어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술이 아니라 사교의 규칙입니다. 규칙이 바뀌는 순간 시장은 그냥 흔들리는 게 아니라 구조부터 갈아엎어져요. 자, 이 변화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파헤쳐 볼게요. 세대별로 보면 판이 완전히 갈립니다. 이공삼공 세대의 주점 방문이나 편의점 주류 구매가 예전 같지 않거든요. 다른 연령대에 비해 소비 감소세가 독보적으로 가파른 상황입니다. 반면 오십 대에서 칠십 대는 주점 가는 빈도는 줄었지만 마트 구매는 오히려 늘었거든요. 집에서 마시는 쪽으로 패턴이 이동한 거죠. 근데 젊은 세대는 달라요. 집에서 마신다가 아니라 애초에 술을 기본값에서 내려버렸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그럼 왜 이렇게 빠졌느냐? 핵심은 세 가지예요. 돈, 시간, 건강. 이 셋을 계산하기 시작한 순간 게임 끝나요. 먼저 돈부터 볼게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투자 효율을 진짜 정확하게 따집니다.
알바 한 번만 해봐도 삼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몸으로 알게 되거든요. 그런데 술집 한 번 가면 그 돈 순식간에 증발해요. 소주 한 병에 맥주 한 병만 시켜도 만 원은 훌쩍 넘고요. 안주 몇 개 붙는 순간 삼만 원, 사만 원 그냥 찍습니다.
물가도 올랐죠. 체감상 술값은 더 가파르게 뛰었고요. 요즘 술집에서 소주 한 병이 오천 원, 육천 원은 기본이고 비싼 데는 더 올라가요.
근데 그 돈이면 뭐가 되냐? 넷플릭스 한 달 구독 끊고도 남고 카페도 몇 번은 갈 수 있거든요. 똑같은 돈인데 술은 쓰고 끝이고 다른 건 남는 게 생긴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계산이 끝나버립니다.
다음은 시간. 여기서 포인트는 절약이 아니에요. 기회비용이죠. 술 마시는 세 시간이면 온라인 강의 하나 듣고 운동 한 번 하고 독서까지도 가능합니다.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시간이 미래 연봉을 좌우한다고 믿는 세대고요. 그래서 술자리 세 시간은 그냥 술값만 날리는 게 아니라 내일의 컨디션까지 같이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날 숙취 한 번 오면 하루가 완전히 밀리잖아요. 이건 좀 피곤하다 수준이 아니라 일정이 꼬이고 루틴이 깨지고 집중력도 박살나는 그 느낌. 결국 시간은 돈이고 건강은 자산입니다. 술은 그 둘을 한 번에 태워버리는 선택지가 돼버린 거죠. 마지막이 건강입니다. 이게 요즘엔 진짜 커요. 예전엔 비싼 위스키 마시는 게 성공의 상징 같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헬스장 다니고 몸 관리해서 관리된 몸 만드는 게 훨씬 멋있는 인증이 됐어요. 에스엔에스에 운동 인증샷 올리는 게 고급 레스토랑 사진보다 반응이 더 좋거든요. 게다가 나이 들수록 체력 차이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이십 대 초반은 밤새 마셔도 버텼는데 이십 대 후반만 돼도 다음날 회복이 안 돼요. 숙취가 점점 심해지고 몸이 그만 좀 하자는 신호를 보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술잔을 내려놓게 됩니다. 숙취는 그냥 피곤함이 아니라 말 그대로 다음날 하루를 통째로 빼앗는 벌금이에요. 젊은 세대는 그 벌금을 더는 내고 싶지 않은 겁니다. 이 세 가지, 돈, 시간, 건강을 계산하기 시작한 겁니다. 순간술은 경쟁에서 집니다. 예전엔 금요일 밤 이 차가 기본값이었죠. 근데 요즘은 일 차에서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일 차도 카페로 끝납니다. 내일 운동 있어. 토요일 오전 약속 있어. 이 한마디가 술자리 바로 종료시키는 시대가 된 거예요. 자, 그럼 이게 개인 선택에서 끝날까요? 그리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규칙이 바뀌면 산업이 그대로 맞습니다. 이게 무서운 건 술집 몇 군데 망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술이 빠지면 그 위에 붙어있던 산업이 연쇄로 흔들립니다. 딱 세 가지로 정리하면 이거예요. 제조, 이동, 상권. 이 충격이 지금 이미 번지고 있습니다. 주류 제조사들이 먼저 흔들려요. 소주, 맥주 같은 대중주류 매출이 빠지면서 공장 가동률이 떨어졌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은 어디냐? 안주 제조 공장입니다. 오징어 건어물, 육포, 땅콩 같은 주류 안주 시장도 같이 영향을 받아요. 대리운전 업계도 타격입니다. 대리기사들 사이에서 금요일 밤 콜이 예전 같지 않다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예전엔 금요일 밤이 전쟁이었다면 지금은 허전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유흥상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남 논현동 일대 술집들이 하나둘 문 닫고 그 자리에 피트니스 센터나 카페가 들어서는 흐름이 보이거든요. 술자리의 자리 자체가 다른 업종으로 치환되는 중인 거죠. 그런데요, 그럼 이 빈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 여기서 새로운 사교 문화가 등장합니다. 제 주변 이십 대는 이렇게 말해요. 술자리? 그 돈이면 러닝화 하나 산다. 금요일엔 한강 뛰고 끝나고 노알콜 맥주 한 캔. 이게 요즘 사교의 기본값이 되는 겁니다.
러닝크루나 테니스 모임도 눈에 띄게 늘었죠. 운동 끝나고 무알콜 맥주로 갈증만 해소하는 문화가 정착되고 있고요. 노알콜 바도 떠올랐습니다. 성수동과 한남동엔 술 한 방울 없이 분위기만 파는 공간들이 생겨났어요. 한 잔에 이만, 삼만 원 하는 노알콜 칵테일을 Z세대가 기꺼이 주문하고 있거든요. 고가 차 시장도 급성장했습니다. 수십만 원짜리 보이차나 찻자리를 즐기는 이공삼공이 늘었고 다도 문화가 힙한 취미로 자리 잡고 있죠. 러닝든 테니스든 노알콜 바든 고가 차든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취하지 않아도 되는 활동이죠. 바로 소속감이 만들어지는 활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왜 술 없는 상태가 더 편해졌을까? 이건 단순 취향이 아니라 뇌의 보상 구조랑도 연결돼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꽤 명확합니다. 알코올이 주는 쾌락은 도파민을 급격히 올렸다가 다시 확 떨어뜨리는 일시적인 자극이거든요. 반면 운동이나 성취감이 주는 도파민은 훨씬 양질의 만족감을 줍니다. 결국 뇌가 가짜 쾌락과 진짜 만족감을 냉정하게 구분하기 시작하면서 행복에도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젊은 세대는 이걸 본능적으로 알아요. 술 마시고 다음날 찌뿌둥한 상태보다 숙면 자고 개운하게 시작하는 아침이 훨씬 값지다고 판단하는 거죠. 알코올이 앗아가는 숙면과 몰입의 기회비용을 정확히 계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변화에 이름도 붙었어요. Sober curious. 단순히 술을 못 마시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멀리하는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술이 사교의 필수 조건이었던 시대가 사실상 종말을 맞은 거죠. 취하지 않아도 충분히 즐거운 세대가 탄생했고요. 오히려 술 없는 상태에서 더 진솔한 대화가 가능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술의 힘을 빌려야 솔직해진다는 고정관념이 깨진 겁니다. 그래서 뭐가 남았느냐? 결국 술은 필수가 아니라 옵션이 됐습니다. 그래서 남는 건 취함이 아니라 의미예요. 그런데요, 술을 멀리하는 시대라면서 왜 한쪽에선 수십만 원짜리 위스키를 사려고 새벽부터 줄을 서는 걸까요? 이건 안 마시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한 잔에 집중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취하기 위해 마시던 술이 이제는 나를 증명하는 취향의 영역으로 넘어온 거죠. 여기서 재밌는 현상이 하나 나타납니다. 바로 위스키 오픈런이에요. 고가 위스키는 한정판 나오면 새벽부터 줄 서서 사는데 정작 소주, 맥주 같은 대중주류는 외면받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 술이 대중적 소비재에서 취향을 드러내는 액세서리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제 술은 관계의 윤활유가 아니에요. 나의 가치관을 표현하는 액체 액세서리가 됐습니다. 무엇을 마시느냐가 곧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신호죠. 경제 구조도 이걸 뒷받침합니다. 세제 변화와 맞물리면서 저도수 알티디 라인이 커졌고 시장은 더 다양해졌어요. 근데 역설적으로 전통 주류의 입지는 더 좁아졌습니다. 업계도 이 흐름에 필사적으로 대응 중이에요. 저도수 음료, 무알코올 제품 라인업을 계속 확대하고 있죠.
하지만 근본 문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술 자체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기서 생존 공식이 바뀝니다. 앞으로 살아남을 주류는 뭘까요? 의미와 가치를 담은 제품만 선택받을 겁니다. 그냥 취하려고 마시는 술은 시장에서 점점 퇴출될 거예요. 특별한 경험을 주거나 희소성이 있거나 스토리가 있는 술만 살아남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의 핵심은 결국 하나입니다. 술이 사라진 게 아니라 술이 기본값에서 내려온 겁니다. 이건 사교 문화의 혁명입니다. 술 없이도 충분히 친밀해질 수 있다는 걸 증명하는 세대가 나타난 겁니다. 결국 취하지 않아도 즐거운 세상이 온 거예요. 액체 액세서리로 자리매김한 술, 이제 어떻게 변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